안녕하십니까. 이혜훈 장관 후보자 사주 풀어볼까 합니다. 공직자로서 계속 문제점이 발생하는 시점에서 굳이 장관직을 고수하려는 자세가 바람직한가를 판단할 시점입니다. 말로는 국민의 민생을 위한다고 하는 말과 행동이 일치되지 않는 것이 들통나고 있습니다. 과연 국민을 위한 공직자로서 타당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법보다는 국민의 눈높이에서 바로 볼 때는 일치되는 면도 전혀 없습니다. 청문회 하면서 본인의 단점이 샅샅이 노출되면은 과연 힘있는 부서를 이끌 수 있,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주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사주가 이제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을목일주예요. 을목일주에 전부 다 이렇게 화가 강하죠. 물론 상식이라는 화는 상식이 생재를 하니까 결과적으로 돈복은 있는 거는 분명하지만 이 미토 하나만 있어도 욕심이 가득 차다. 과연 남 잘 되는 꼴을 잘 되는 꼴을 못 본다 해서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이 우리가 이제 보면은 정치인이나 또 종교인은 결과적으로 욕심을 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치인도 하나의 뭐예요? 비영리 사업이기 때문에 국 남을 희생하는 사주가 되죠. 그러면 자기 이익을 추구한다면은 일단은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역할이 없다. 자, 우리가 공직자라는 자체는 우리가 이제 청빈해야 된다. 깨끗하고 가난해야 하는 사주가 되죠. 돼야 되는데 돈을 뭐 가족끼리 다 부를 추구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권력으로서 어떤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부를 추구하는 그런 쪽도 가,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계산이 빠르다. 이런 사람들은 장사를 해야지 공직으로서는 맞지 않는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이 돈을 많이 벌면, 돈 벌면 자식은 깨먹는 자식이 오니까 결과적으로 영원한 부자는 없다는 거죠. 영원한 부자는 없다. 삼 대 거지 없고 삼 대 부자가 없다.
그게 이제 우리 옛말의 속담에도 그런 거 있듯이 속담은 하나의 어떤 세월 살아가면서 경험치의 어떤 부분이기 때문에 영원한 성자는 없다. 그러니까 자기 욕심 내면 낼수록 뭔가 자손은 빼앗기는 쪽으로 흘러가겠죠. 물론 육십이 같으면은 자가 와서 이제 보면은 이 자라는 자체가 지금 뿌리가 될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뭔가 법적인 문제, 자오충이라는 자체, 이 자체는 뭐예요? 법적인 문제가 발생한다. 또한 이 상식 자체가, 상식 태왕 사주 자체가 뭐예요? 법을 어긴다. 또한 이 상식이라 하는 건 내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윗사람한테는 아부하고 아랫사람을 짓밟는 어떤 그런 성향을 좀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나 이제 을미 같은 경우는 안철수 같은 부분이 사주가 을미일주가 되죠. 그래서 이제 그다지 사주 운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하고 육십삼 계해가 되면은 이제 해묘미 목국이 되고 또 목생화가 되니까 또 이때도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어떤 부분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타나는 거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장관직을 하지 말라는 뜻도 해당이 되는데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화를 일으킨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자기 패가 망신하는 어떤 부분은 본인의 몫이기 때문에 뭐 해서 그렇게 승승장구하는 것보다 오히려 저항력이 더 강해지니까 오히려 힘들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사주가 되죠. 특히나 이제 병오년 같은 경우가 이제 상식이 더 증가가 되니까 법을 더 어기는 어떤 부분이 있고, 또 하라는 것은 이게 어떤 노출이 된다. 남이 못 보는 걸 본다 해서 노출이 되는 그런 성향을 가, 가지게끔 돼 있죠. 그래서 이제 항상 이럴 때는 오히려 숨는 것이 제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